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2022년 여름 이적 시장 토트넘 홋스퍼가 벌써 3명의 선수를 영입하면서 다음 시즌 준비를 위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콘테 감독이 가장 보강을 원하는 포지션으로 알려졌던 왼쪽 센터백에 대해서 아직도 구체적인 단독 협상 후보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최우선 타깃으로 알려졌던 이탈리아 대표 수비수 알레산드로 바스토니가 무산된 이후 토리노에서 뛰고 있는 브라질 수비수 글레이송 브레머 선수의 이름이 올라왔는데 이 선수가 최근에 인터뷰를 하면서 이적 의사를 밝히긴 했거든요. 하지만 이 선수가 토트넘으로 올 수 있을지는 아직도 물음표가 달려 있습니다. 브레머 선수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그리고 브레머 선수가 영입되지 못할 경우에 대안으로 올라온 선수들은 누구인지 토트넘 홋스퍼의 센터백 영입 협상 최신 상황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의 가장 시급한 보강 포지션은 왼쪽 센터백입니다. 지난 시즌에 벤 데이비스 선수를 왼쪽 센터백으로 콘테 감독이 3백 전술 속에서 아주 잘 사용했는데 벤 데이비스가 뛰지 못한 상황, 물론 시즌 막판에 다빈손 산체스가 이 자리를 나름 잘 커버하기도 했었지만 기본적으로 이 선수는 오른쪽에서 더 잘하는 선수고 로메로의 백업 자원으로 표기되고 있거든요. 게다가 공격 가담 상황이라든지 빌드업 상황에서는 왼발을 잘 쓰는 센터백이 필요한데 물론 산체스도 왼발을 못 쓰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점에 있어서 콘테 감독이 조금 더 검증된 선수, 조금 더 확실한 선수, 완성된 선수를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바스토니의 영입 무산됐고 브레머 선수가 그 다음 토트넘의 최우선 옵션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스퍼스웹이 이탈리아의 토리노 지역신문 토리노 그라나타의 보도를 인용한 내용을 보자면 토리노 측에서 토트넘의 bid를 기다리고 있다. 브레머 선수가 현재 다른 팀과 협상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토리노 입장에서는 브레머가 떠난다면 가장 높은 이적료를 좀 받고 싶은 상황이고 이탈리아 내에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토트넘이 현재 가장 많은 실탄을 갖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내고 싶어하는 상황이고 브레머 역시 콘테 감독과 함께 일하고 싶은 의사를 갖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즉 브레머 선수가 올 여름에 많이 알려진 것처럼 이탈리아 잔류만을 선호하는 상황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탈리아의 방송사인 스포르트 메디아셋 역시 토트넘이 이제 브레머 영입을 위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일단 토리노가 브레머의 이적료로 3,500만 유로를 최소한 원하고 있다라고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알려진 바에 따르면 4천만 유로를 최저점으로 잡고 협상을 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브레머 선수가 ESPN 브라질과 인터뷰를 통해서 직접 이적 의사를 밝혔는데요. 내가 떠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나는 토리노를 떠날 것이고 제안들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가운데 파브리치오 로마노 이적시장 전문 기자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미 인테르밀란이 지난 1월 달에 브레머 선수 측과 개인적인 협상을 마쳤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토리노는 이적료 문제 때문에 인테르밀란과 합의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게다가 인테르밀란 측에서 아직 공식 제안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브레머 선수가 지난 1월 달에 미리 인테르와 협의를 했다는 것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너를 원하니까 데려올게. 이 정도 조건이면 되겠어? 그거에 대해서 브레머가 동의를 한 수준이지 구단 간 협상이나 실제 계약이 이루어진 게 아니거든요. 구두 협의는 언제든지 뒤틀어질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음바페 선수의 건으로도 볼 수 있었고, 사실 이때만 하더라도 인테르 밀란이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바스토니 선수를 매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컸었고, 바스토니 선수가 이제 토트넘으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컸었거든요. 실제로 인테르 밀란은 바스토니가 6천만 유로 이적료만 맞춘 상황이 된다면 충분히 보내줄 수 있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어서 그 선수를 보내고 좀 더 싸게 하지만 검증되어 있는 브레머를 데려와서 수비라인을 커버하겠다, 이런 의지로 협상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바스토니가 나가지 않게 된 이 상황에서는 브레머 선수의 영입 추진이 과감하게 빠르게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브레머 선수가 브라질 ESPN과 가진 인터뷰의 자세한 내용은 풋볼 이탈리아에서 인용 보도를 했는데요. 이 풋볼 이탈리아의 보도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브레머 선수의 상황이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인테르와 밀란의 타깃 브레머가 토리노를 떠나 챔피언스리그에 참가하고 싶다고 말했다. 토리노 스타 브레머는 2021-2020 시즌 세리에 A 최우수 수비수로 선정됐다. 그는 올 여름 토리노를 떠나 파리 생제르맹이나 토트넘 홋스퍼로 이적할 것으로 알려졌으나 두 밀란 팀도 원하고 있다. 그는 ESPN과 인터뷰에서 토리노 감독님께 떠나고 싶다고 말했다고 밝혔다. 감독님이 한 시즌 더 남으면 도와주겠다고 했다. 다음 시즌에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다고 하셨다. 팬들도 모두 다 알 것이다. 나는 챔피언스리그에서 뛰고 싶고 브라질 대표로 뛰고 싶다. 더 높은 수준에서 뛰어보고 싶다. 시간 문제일 뿐이다. 몇몇 제안을 받아서 검토 중이다. 다음 시즌에 토리노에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토리노에서 잘 지내왔고 토리노도 잔류를 원하지만 본인의 생각은 이제는 한 단계 높은 데로 갈 때가 됐다. 더 높은 수준의 경기를 뛰면서 검증받고 그래야 내 꿈인 브라질 대표팀의 선발이 될 수 있다. 토리노에서 계속 뛰는 것만으로는 내 커리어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어렵다. 게다가 사실 브레머 선수가 젊은 선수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주 어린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더 시간을 지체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죠. 이탈리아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한 AC 밀란과 인테르 밀란, 그리고 유럽의 강호이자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한 파리 생제르맹, 토트넘 같은 팀들이 원하고 있는데 자금력에 있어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가장 강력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의 최우선 옵션이 브레머는 아닌 상태이고 토트넘도 우선 옵션이 아니었는데 이제 우선 옵션이 됐거든요. 그런 가운데 AC 밀란과 인테르 밀란 중에서는 그래도 인테르 밀란이 가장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알려졌어요. 토트넘과 인테르 밀란의 두 팀 간의 경쟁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보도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브레머가 이탈리아에 남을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국가대표 부분인데요. 브레머는 브라질 대표팀 선발을 원하고 있지만 만약 브라질의 제안이 없어 이탈리아 대표팀에서 원한다면 응할 생각이 있다고 했다. 내 꿈은 브라질 대표팀에서 뛰는 것이다. 하지만 이탈리아에 온 이후 큰 환영을 받았고 나는 모든 것에 열려있다. 이탈리아가 나를 최고의 수비수로 선정해줬다. 브라질에서 뛰고 싶지만 언젠가 브라질이 나를 원치 않는다고 하고 이탈리아가 나를 부른다면 고민하지 않을 것이다.
토리노는 브레머의 이적료로 5천만 유로를 설정했다. 인테르가 원하고 있으나 밀란 슈크리니아르를 매각하는 협상이 우선되어야 한다. 이 내용을 본다면은 일단 브레머 선수가 브라질 대표팀에 뛰고 싶으면 브라질 대표팀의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브라질에서 못 뛰는 상황이 된다면 요건을 갖출 경우 이탈리아 대표로 귀화할 수 있다는 의사를 밝힌 건데요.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이탈리아에 귀화하려면 이탈리아에서 계속 뛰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탈리아 팀으로 이적하지 않겠느냐라는 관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토리노가 계속해서 브레머의 이적료를 높이고 있습니다. 애초 3,500만 유로에서 4천만 유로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최신 보도에서는 5천만 유로까지 원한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인테르 밀란 입장에서는 사실 6천만 유로를 매각해서 절반 정도의 금액으로 수비수를 영입하고 싶어 했는데 4천만 유로까지 오른 가격까지는 맞춰줄 수 있겠지만 여기서 5천만 유로까지 오른다면 슈크리니아르를 판다고 하더라도 너무 비싼 돈을 브레머에 써야 하기 때문에 인테르가 영입하지 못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보도 내용을 통해서 토트넘이냐 인테르냐 확실하게 좀 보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일단 이탈리아 대표팀이 되려면 브레머 선수가 1년 더 이탈리아에 남아야 합니다. 2018년에 토리노에 입단을 했기 때문에 5년간 거주해야 되거든요. 5년을 채우려면 2023년까지 뛰어야 하고요. 토리노와의 계약 기간 2024년까지 남아있습니다. 브레머 선수가 지난 2022년 2월달 1월 이적 시장이 끝난 직후에 토리노와 재계약을 맺은 것은 토리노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이적료를 많이 좀 받아야 하고 브레머도 토리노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토리노가 이적 시장에서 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재계약을 한 거거든요. 이런 상황을 감안했을 때는 인테르 밀란이 큰 돈을 쓸 수 있을까? 인테르 밀란이 돈 때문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라든지 또 바스토니를 매각하려고 했던 상황에서 누군가를 매각한다고 하더라도 브레머에게 많은 돈을 쓰는 것은 예상하기 어렵거든요. 그런 부분을 감안해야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브레머 선수가 이제 최근에 에이전트를 바꿨는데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CAA 베이스입니다. 이 CAA 베이스가 토트넘과 굉장히 좋은 인연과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곳이고 프리미어리그 팀들과의 협업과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을 많이 보유한 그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브레머 선수가 토트넘으로 갈 가능성이 제기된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188cm의 키에 만 25세 젊은 나이, 한창 나이고 신체 조건 좋고 키가 아주 크진 않지만 보시면 체격이 굉장히 좋고 가슴이 두껍거든요. 오른발잡이지만 양발이 모두 가능한 데다가 사실 토리노에서도 왼쪽 센터백도 봤었고 3백 상황에서 중앙도 봤었고 오른쪽에서도 물론 잘하고 모든 위치를 잘 볼 수 있는 데다가 이 선수의 스타일이 로메로와 상당히 유사하거든요. 달려나가면서 자르고 부딪혀주고 싸워주는 선수인데다가 드리블로 공을 운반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왼쪽에 설 경우에는 로메로 2명을 갖고 있는 것 같은 효과를 토트넘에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머가 온다면 토트넘 수비가 아주 강해질 수 있겠는데 인테르 밀란으로 가느냐 토트넘으로 가느냐, 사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테르 밀란이 슈크리니아르를 얼마에 매각할 수 있느냐예요. 말씀드렸듯이 바스토니는 남기로 했고 토트넘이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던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역시 남는 것이 확실시되고 있거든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의 에이전트가 남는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현재 인테르 밀란이 그나마 비싸게 팔 수 있는 선수는 밀란 슈크리니아르 선수인데, 파브리치오 로마노의 최신 보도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이 슈크리니아르 영입을 위해서 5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선수를 껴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인테르 밀란은 8천만 유로의 현금만을 원한다라고 거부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2023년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슈크리니아르에 파리 생제르맹이 8천만 유로를 지르는 것도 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고, 실제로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 재계약 과정에서 많은 돈을 썼기 때문에 네이마르까지 팔고 싶어 하는데 네이마르 선수를 팔기 어려운 상황, 네이마르의 고액의 연봉을 감당할 수 있는 팀이 없기 때문에 협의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돈을 지를 경우에 financial fair play를 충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르와 파리 생제르맹의 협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인테르가 솔직히 말하면 8천만 유로의 돈을 받지 못할 거거든요. 근데 5천만 유로에다가 선수를 껴서 받는다면 5천만 유로를 그대로 브레머에게 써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 이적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차라리 슈크리니아를 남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인테르 밀란이 브레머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선두에 있지만 어그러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요. 브레머 선수가 국가대표라는 꿈을 꾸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이탈리아를 떠나게 될 경우에는 사실 이탈리아 대표팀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아쉬워하지 않을 수 있는 방안은 브라질 대표팀이 연락을 취하는 것입니다. 지금 너를 안 뽑았지만 우리가 월드컵을 앞둔 9월 달에는 너를 뽑아서 시험해 보겠다. 너 함께 우리가 갈 수 있는 계획에 있다. 이렇게 연락을 한다면 브라질 대표팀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믿고 브레머가 이탈리아를 떠날 수 있는 것이죠. 지난 6월달 한국과 일본을 상대한 브라질 대표팀의 센터백에 소집된 선수들은 마르키뉴스와 티아고 실바, 에데르 밀리탕 이 선수들이 핵심 자원이고, 아스널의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그리고 낯선 이름인 레오 오르티치 선수가 있는데 이 오르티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대체 발탁으로 좀 뽑힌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티아고 실바도 이제 어떻게 본다면 은퇴를 이제 몇 년 안 남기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대체 자원이 필요해요. 마르키뉴스와 에데르 밀리탕이 한창 나이긴 한데 가브리엘 마갈량이스는 냉정히 봤을 때 브레머와 경쟁해서 브레머가 밀릴 거라고 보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여기에 에스턴 빌라로 이적한 디에고 카를로스 선수까지도 뽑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디에고 카를로스와 브레머 선수가 차기 브라질 대표팀의 센터백 자원으로 고려될 수 있는데, 디에고 카를로스도 20대 후반의 나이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브레머가 결국엔 브라질 대표팀에 오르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만 브라질 축구협회에서 정리를 해준다면 토트넘이 브레머를 협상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이 부분을 계속 기다릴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파브리치오 로마노의 최신 보도에 따르면 현재 토트넘의 최우선 4호 영입 대상은 라이트백과 센터백입니다. 이 두 포지션을 먼저 이제 데려오고 나머지 공격 라인이라든지 뭐 중앙 미드필드 라인이 더 보강될 것 같은데요. 현재 라이트백은 제드 스펜스가 가장 유력한 선수로 꼽히고 있죠. 아직까지도 이제 공식 협상, 구단 간의 협상 나오지 않았는데 선수 개인과의 접촉, 선수 에이전트 측과의 개인적인 이야기는 나눈 것으로 알려졌는데 다음 주에 이제 공식적인 접촉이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로마노가 보도를 했습니다. 오른쪽 풀백, 오른쪽 윙백은 스펜스가 유력하고 이제 센터백이 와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브레머가 우선순위로서 논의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토리노의 단장이 현재 직접 영국 런던으로 날아갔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브레머 영입에 실패할 경우 또 다른 옵션을 갖고 있는데요. 프랑스의 이적시장 전문 매체 풋 메르카토의 독점 보도에 따르면 프랑크푸르트 센터백 에반 은디카가 토트넘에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이 얘기가 왜 프랑스에서 나왔냐면 프랑스의 명문 클럽 올랭피크 마르세유가 이 선수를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그 프랑스의 재정관리 기구에 의해서 마르세유가 쓸 수 있는 이적 자금이 제한적이고 그 승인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공식적인 협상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가운데 토트넘이 접근했고 토트넘이 현재 더 앞서 있다라는 보도가 나온 겁니다. 이 정보를 이제 풋 메르카토가 확보했는데 토트넘 입장에서도 바스토니가 무산되고 브레머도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은디카에게도 접촉을 한 것이죠.
아시다시피 파비오 파라티치 디렉터가 한 포지션에 거의 10명 가까운 영입 후보를 두고 동시 협상을 벌여서 한 명이 무산되더라도 바로 다른 선수로 옮겨갈 수 있는 형태의 협상 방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에반 은디카가 온다고 해도 분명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1999년생 만 22세로 어린 선수이긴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프랑크푸르트의 주전 수비수로서 세 시즌 동안 벌써 분데스리가 무대를 누볐고요. 특히 지난 2021-2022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 과정에서 자신의 능력을 확실히 보여줬고 장신의 공을 잘 다루는 능력, 게다가 왼발잡이 센터백이기 때문에 콘테 감독이 원하는 프로필을 완벽하게 채울 수 있는 선수고 포백 상황에서는 레프트백 포지션까지 소화할 수 있는 풀백까지 가능할 정도로 속도감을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좋고요. 무엇보다 이 선수 역시 내년 여름이면 프랑크푸르트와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큰 이적료를 들이지 않고 데려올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브레머 영입에 실패할 경우에는 바로 은디카 쪽으로 옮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현재 나오고 있는 보도들을 살펴보면 영국 대중지 더선은 에콰도르 대표 수비수인 바이엘 레버쿠젠의 피에로 인카피에 역시 토트넘의 타겟이다. 다만 이 선수를 영입하려면 최소한 3,400만 파운드의 돈이 드니까 브레머와 같은 가격이고 은디카보다 비싼 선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선수보다는 은디카가 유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한편 아약스와 협상 중인 스티븐 베르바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맞지 않는 상황인데 다시 한번 본격적인 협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고요. 에메르송 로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임대 후 이적 조건으로 논의되고 있다라고 스페인 스포츠 신문 아스에서 보도했습니다. 최신 이적설을 통해서 살펴보면 일단은 페리시치와 비수마, 포스터가 확정이 됐고요. 에릭센 선수에 대해서도 토트넘이 현재 공식 오퍼를 했는데 최근에 공신력 있는 기자들의 정보를 보면은 에릭센이 맨유의 제안도 받긴 했지만 런던에 계속 살고 싶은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토트넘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스펜스는 다음 주에 협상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수비 라인은 이제 은디카와 브레머로 영입 타깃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공격 라인은 히샬리송을 중심으로 하피냐, 안토니 같은 선수들이 거론되고 있는데 하피냐와 안토니가 오려면 모우라 선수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 돼야 돼요. 모우라에게 어떤 팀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여름 이적 시장 거의 모든 포지션에 걸쳐서 더블 스쿼드를 구축하기 위한 광폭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2022-2023 시즌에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게 될 새로운 선수는 또 누가 될 것인지 한준TV에서 최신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한준TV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놓치지 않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